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보다입니다. 루이비통 메종서울이 19년 10월 31일 오픈하였는데요. 현대건축의 거장 프랭크 게리와 피터 마리노를 통해 재탄생한 루이비통 메종서울. 지금부터 감상해 보실까요? 한국에서 최초로 선보이는 첫 프랭크 게리의 작품으로 게리가 설계한 파리 루이비통 재단 미술관 형태와도 깊은 연관성을 지닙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프랭크 게리에 대해 알아볼까요? 1929년 캐나다 태생의 폴란드계 유태인입니다. 어릴 적 철물점을 하시던 할아버지와 시간을 보내면서 철물점 재료에서 많은 영향을 받으며 자랐다고 합니다. 90세 나이에도 활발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건축가로서 그의 첫 한국 작품이 바로 이 루이비통 메종 서울입니다. 작품으로는 스페인 구겐하임 미술관과 로스앤젤레스의 월트 디즈니 콘서트홀, 파리의 게리 파운데이션 미술관 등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를 들여다볼까요? 내부 디자인은 피터 마리노가 디자인하였는데요. 피터 마리노는 12m의 층고가 돋보이는 입구 공간부터 아늑한 라운지에 이르기까지 각 층 공간에 다양한 소재를 사용해 대조적인 볼륨감을 줬다고 합니다. 그럼 잠깐 피터 마리노에 대해 알아볼까요? 천재적인 디자인 감각으로 각 명품 브랜드의 가치와 이미지를 브랜드의 방향에 맞게 디자인하는 능력자로서 세계 10대 명품 하우스 중 5개의 브랜드를 관리하는 세계적인 디자이너입니다. 청담동의 화려한 외관을 자랑하는 디올 매장과 분더샵 매장을 디자인하였습니다. 아름다운 곡선의 펜디 매장, 샤넬 매장도 디자인하였습니다. 그럼 부록으로 루이비통 메종 오사카 매장을 감상하시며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